제가 아, 정동원 가수의 보릿고개를 한 백 번 이상은 들었습니다. 예. 아, 저 빨리 말씀하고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그 저희 간절곶은 아, 여러분들 와보셨겠지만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저는 제가 회사 어, 세울 어, 한국수력원자력에 입사해서 십오 년 정도를 여기서 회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이곳은 저에게는 제이의 고향과도 같고, 제가 저녁에는 거의 매일 여기 산책을 나왔다 들어갑니다. 한 사 킬로미터 정도를 걷고요. 이곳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살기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는, 어, 원자력을, 어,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여러분, 저는 정동원을 무지무지 사랑하고 우리 박혜시 근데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전기의 삼분의 일을 저희 한국수력원자력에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안전하게 잘 건설하고 운영을 해서 앞으로 오늘 초청한 가수분들을 매년 이곳에서 초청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발전소 건설하고 운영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울주군의 영원한 물주 한국수력 원자력 새울 원자력 본부의 조석진 본부장님 감사드립니다. 자, 계속.